아니 뭐 이런 거 아니야, 이런 거 아니라 그런 거 아니야.
난 이게 섹시하던데? 나 이게 섹시한 저 이상해요?
아무거나란 말을 했을 때 닥쳐, 곱창 먹어. 뿜!
안녕하세요. 한국 사람 소은입니다.
Hey everybody, my name is Gio, Costa Rica.
코스타리카?
<laughs>
그냥 나라 이름만 말해.
Now people will confuse me.
안녕하세요. 독일 소시지 다비입니다.
<laughs> 아, 제일 웃겼다 진짜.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자, 안녕하세요. 한국 남자 32살 털형 김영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본에서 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케이입니다.
저는 꼭 하나 골라야 된다면 귀여운 것 같아요.
그치, 타베아는 귀엽지.
특히 독일에서는.
I have to choose. I will say that people say that, oh, you look so cute. Most people say.
오.
Like, it's not a bad comment, but yeah.
You wanna be sexy?
<laughs> I wanna, nice.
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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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저는 귀여운 편인 것 같아요.
여긴 귀엽잖아요.
내 귀엽다고? 눈을 버리고 막 그래가지고 이거 내가
저는 섹시 한 스타일 같아요. 아, 뭔가 그거 저는 귀여운 스타일.
저는 절대 섹시랑 엮이질 못하는, 보기에는 세 보인다고 들어요, 많이.
아, 그래요?
보기만 하면.
아, 맞아.
되게
마이씨 처음 봤을 때는 약간 센 이미지였어요.
근데 뚜껑 열어보니까는 그냥 빡대가리. 그냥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 그 약간 외모랑 안에가 좀 되게
Damn!
그래서 약간 좀 세 보이는 게 손해 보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싫어요.
아, 물론 저는 뭐 빡대가리로 느끼진 않았지만 아니.
네, 약간 멍청하고 그렇대요.
막상 대화를 해보니까 성격이 너무 좋으세요. 전 절대로 빡대가리로 느끼진 않았어요.
아니, 네.
그냥 일반 대가리로 느꼈어요.
아, 그런가요? 아, 그게 빡대가리인 거예요.
네. 아, 그러면 서로가 약간 섹시함에 가깝나 귀여움에 가깝나 한번 서로 질문해볼까요?
아, 그럴까요?
저는 뭐에 더 가까울까요? <laughs> 섹시?
귀여움이 아니면 섹시? 둘 중에 하나요?
네. 둘 다 없으면 없다고 해도 돼요.
둘 다 없으면 어떡하죠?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거기까지.
<laughs> 아니, 저는 뭔가 JK님 말하면 <laughs> JK님 말하면 그냥 개그맨 같아요.
카메라 꺼, 카메라 끄라고요.
네, 진짜 재미 <laughs> 대가리.
아, 재미 대가리. 오늘 뭐 모든 대가리가 다 있네.
재미 대가리.
빡대가리, 재미 대가리 다 있네요. 네.
좀 약간 느끼한 거? 그러니까 섹시하다고 느껴지는데? 제가 되게 덤벙덤벙 되거든요? 핸드폰도 두고 오고 지갑도 두고 오고 이랬는데 야, 너 핸드폰 챙겨! 이게 아니라 핸드폰 딱 자기가 챙겨놓고 너 안 가져온 거 없니?
생각해봐. <laughs> 난 이게 섹시하던데? 나 이게 섹시한 저 이상해요? 너무 섹시하지 않아? 야야 챙겨 챙겨 야야야야 이렇게 하는 것보다 자기가 딱 챙긴 다음에 너 똑바로 해야지. <laughs>
저는 시끄러운 남자 별로 안 좋아해요. 많은 사람들하고 놀 때도 자기 관심 갖고 싶어서 막 장난치고 그런 남자보다 좀 조용히 약간 뒤에서 조용히 그냥 노는 거 보면서 그냥 한마디씩 이렇게 하는.
원래 그런 애들이 마지막에 다 꼬셔서 나간다.
그니까 왜 그러냐?
<laughs>
그건 제일 섹시해. 약간 나는 그렇게 내 자신을 어필할 필요가 없다는 이런 느낌이 있어서 그건 제일 남자, 뭐 제일 뭐가 섹시한 그런 거 있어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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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맞지. 관심이 가게 되지. 궁금하고 막 그럴 거야.
약간
저는 섹시하다고 하는 여자분은 아니 뭐 이런 거 아니야, 이런 거 아니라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그냥 이렇게 <clears throat> 본인이 하는 일을 되게 열심히 할 때, 네, 네, 되게 열심히 할 때 되게 섹시하게 느껴져요.
그건 남자도 마찬가지.
예를 들어 운동을 막 엄청 열심히 하고 땀을 막 뻘뻘 흘리는데 막 너무 힘든, 누가 봐도 너무 힘든 상황인데 거기서 막 한 번 더 하려고 하고 막 이런 모습 봤을 때 되게 섹시하게 느껴져요.
Easygoing, like, oh, this, that, oh yeah, I'm cool with that, I'm cool with this. That's super sexy. Like, that kills me.
오, 우와.
Because you can do anything and talk about everything. They're just, that's so sexy.
저는 섹시한 게 내가 남자니까, 내가 여자니까 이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여자 남자 상관없이 본인이 리드할 수 있잖아요. 예? 나랑 뭐 좀 오늘 하룻밤 같이 보내고 싶은데 오빠 오늘 모텔 가서 자자 라고도 할 수 있는 거야. 예.
그런 여자.
그쵸. 그리고 뭐 나를 나약한 존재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순간들을 만들어주는 여자가 전 되게 섹시하다고 생각해요. 왜 그래 등신같이 어깨 쫙 펴고 다녀. 처음 맞기 전에. 어? 명치 맞을래? 밥 사주는 누나 얼마나 섹시해. 밥 사주는 거야. 뭐 먹을래? 이러면은 아, 나 뭐 먹을지 모르겠는데 아무거나란 말을 했을 때 닥쳐. 곱창 먹어. 뿜! 쌈 딱 싸! 나 마늘 안 좋아하는데 마늘 처먹어. 그거 먹고 사람 돼. 뿜! 얼마나 멋있어. 얼마나 섹시해. 카리스마. 가식이 없는 사람이 약간 섹시한 것 같아요. 가식이 없는 사람.
저는 근데 약간 공감하는 게 섹시함이라는 거는 남녀 다 해서 어른이의 여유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어른이의 여유?
아, 어른의 여유? 어른의 여유.
어른의 여유.
네.
아, 다시 한번 말할게요.
네.
저는 섹시함이라는 거는 남자친구 갑자기 뭐 나는 지금 일하면서 좀 고민이 있다 이렇게 고민 상담을 하는데 내가 만약에 그냥 전신 적으로 어리면은 아, 오빠 되게 힘들겠다.
<laughs>
아, 근데 나도 힘든데 이래가지고 자기 얘기를 하기 시작을 할 수도 있어. 근데 만약에 정신적으로 되게 독립하고 있고 막 보호할 수 있는 여유가 있는 사람이면은 나는 지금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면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고. 참지 않아도 되니까 여유 있는 좀 선택을 해보자. 이렇게 마음의 여유가 있으니까 뭐 조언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런 사람이 되게 섹시해 보여요. 되게 마음의 여유가 있는 사람.
같이 걸어가고 있는데 넘어질 뻔 하는 거예요. 근데 빡 딱 잡으면서 또 길 앞에 안 봤지? 막 이러면 딱 너무 멋있게 막 잡아주고 뭐 귀여워하면서도 약간 다치지 마 약간 이런 거 너무.
밥을 먹었는데 그래도 좀 비싼 그런 곳에 갔어요. 내가 가자 그랬는데 카드 착 놓으면서 화장실 갈 테니까 계산해. 딱 이러고 화장실 갔어. 보면서 야, 저 뭐지? 약간 이런 느낌 들었어. 줬는데 그거로 안 계산하면 어떡해. 줬는데 그거로 계산해야지. 그 성의 무시하는 거예요, 그거. 친절하게 준 것도 아니고 딱 그러더니 어우, 얼마나 섹시하던지.
저는 남자친구가 농구했을 때 농구하는데 너무 멋있는 거야. Like catch it.
Yeah.
Oh, so sexy.
<laughs> Also sexy.
또 음악 잘하는 사람. 저는 능력이 되게 섹시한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생긴 걸 떠나서 진짜 뭔가를 잘한다. 그럼 너무 섹시해요.
In Korea, there are some friends that just friends. But in the noraebang, they sing so well that it is just so sexy. It's so sexy the way they sing.
Female?
Yeah, the female, of course.
Oh. Is it not common in Costa Rica?
No, yeah, because like unless you really like it and you show it, there won't be a way I can see it, right?
Not singing people? Not many?
But in Korea, you go to noraebang all the time.
Yeah.
And there are some people that are so good at it. They're pros.
<laughs> Bro.
Amazing. <laughs>
저한테 잘해주는 거 말고 타인한테 잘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진짜 섹시하다 이렇게 느껴요.
그건 멋있다.
어른스러운 부분이죠. 저의 부모님을 만났을 때 그냥 예의 있게 잘 대해주는 거. 우리가 어떻게 만나고 우리는 진지하게 이렇게 만나고 있어요. 걱정하시는 건 알겠는데 뭐 힘들 때도 우리 함께 하고 있고 마이가 하고 싶은 걸 내가 정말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까지 얘기를 잘 해줬을 때 아, 진짜 이 남자 섹시한데? 이렇게.
예전에 강남역 한복판에서 여자친구랑 약간 좀 티격태격 된 적이 있었어. 그 이유는 뭐였냐면은 여자친구가 어떤 다른 남자랑 카톡을 한 거야. 내가 이제 서운할 수 있잖아. 남자친구가 나랑 같이 시간 보내는데 자꾸 그 남자랑 카톡을 하니까.
그쵸.
그래서 제가 야, 너 언제까지 뭐 나랑 같이 맥주 한잔 하러 나왔는데 뭐 걔랑 언제까지 카톡 할 거냐 이러니까 아, 좀만 기다려줘. 그래서 제가 좀 기다렸어요. 그래서 제가 좀 시무룩하게 있었어요. 시무룩하게 했는데 여자친구가 와갖고 제 뒤통수를 딱 꼬집으면서 잡으면서 키스를 빡 하더니만 아이, 저 새끼 그냥 빨리 떨쳐내려고 카톡하고 끝내려 하는 거야.
와, 4일 동안 울었어요.
우와. <laughs> 왜 울어요, 그걸로?
와, 키스 받자마자 갬동의 도가니탕이야.
감동받았어요? 감동이래.
당황해갖고 이렇게 하면은 보통 이렇게 제가 잡아주는 거 이랬는데 저는 이랬어요.
아, 어떡해.
이렇게 있어요. 눈 뜬 채로, 눈 뜬 채로.
눈물 나고.
되게 신기한 관점인 것 같아요. 저는 성격이 섹시하다라는 거 되게 막 느끼하고 막 약간 이런 게 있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아무거나 말할 수 있고 쿨하게 말할 수 있는 게 섹시하다. 하는 게 섹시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너무 좋은데? 그런 발상이 너무 좋은데?
너무 특별하지 않은 행동을 해도 상대방은 그게 굉장히 좀 섹시하게 감동받으면서 받아들일 수 있는 게 좋네요.
섹시하게 그런 걸 알았네요. 네.
우리 함께 섹시하게 좋아요와
아, 이건 아니에요. <laughs> 죄송해요. 이건 아니에요.
끊어졌다.
Oh shit.
이 타이밍에.
Damn. 민망스.
같이 섹시해보실까요?
섹시하게 좋아요, 구독.
아, 섹시하게. 여러분. 이거 안 섹시하게. <laughs>
안녕.
여러분들 뇌생남, 뇌생녀가 최고예요.
맞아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바이바이.